일단은 제가 이제 해썹 인증 업무를 하게 된 계기는 실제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식품 제조업을 하십니다. 울산 언양에서 미나리 농사를 크게 짓고 계시고 미나리가 판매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미나리 즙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 액상차류가 이제 해썹 의무적용 대상이 되면서 해썹을 안 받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게 한 8년, 9년 전인데 해썹 인증 받는데 그때 컨설팅 비용만 해도 2천만 원, 3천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집에 뭐 아버지가 뭐 부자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제가 공부해서 한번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어쨌든 간에 아버지를 위해서 이제 해썹 인증을 받는데 성공을 했고 해썹 전문 행정사로 현재까지 약 7년 정도 활동을 했고요. 한 700여 건 정도의 해썹 인증을 성공했고 단 한 건의 실패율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 해썹 공유시설이라는 것을 이제 착안하게 된 계기는 식품위생법에서 일단 공유 주방이라는 거를 허용하는 법이 개정이 되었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영주 홍삼 공장에 이제 해썹 의뢰를 받아서 갔는데 약 영세업체들이 뭐 10평에서 생산하는 홍삼 즙 액기스 한 400군데 정도가 생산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해썹 인증이 의무화되면서 400군데 중에 300군데가 폐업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제가 아무리 해썹 컨설팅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도 이건 참 너무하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보면서 마음도 아팠고 또 뭐 저희 부모님도 식품 제조업을 영위하고 계시니 마음도 아팠고, 그래서 그러면 해썹 공유 시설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보자. 만들어서 이제 쉬워졌지만 사실은 상당히 힘든 어려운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공유 주방은 배달형 공유 주방이 난데 어떻게 해썹을 적용시킬 수 있느냐. 식약처에서 먼저 태클을 걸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식약처와 협의하고 관할 구청과 관할 지자체와 협의하면서 현재 우리 이 해썹 인증 공유시설 공공 해썹을 만들게 됐고, 제1호점은 대구에서 성공리에 시작이 됐기 때문에 현재는 서울 경기권에 진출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모시고 이 공공 해썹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올리고자 합니다. 용기가 좀 없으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리고 잠깐 제가 소개를 좀 드리면 우리 해썹 공유시설의 최1호 입점업체입니다. 주식회사 레비테이트 대표님 두 분 일어나주시죠. 예.
벤처 인증도 받았고 모태펀드에서 2억 이상 투자도 받았고 와디즈에서 5억 이상 푸드 카테고리 내에서는 거의 액상 쪽에서 독보적인, 네, 포지셔닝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저희도 공장을 좀 많이 알아봤었어요. 원래 기존에 처음에 해썹 팩토리 들어오기 전에 저희 영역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는 공공해썹 1호고요. 그래서 전국에서 최초로 시행령 자체가 처음에 나오자마자 뭐 법도 제대로 지정되지 않고 심지어 해썹 인증도 저희가 2번 심사를 받았어요. 근데 그 이유가 처음 나왔는데 이건 안 맞아 이래가지고 <laughs> 다시 저희 때문에 제정된 법칙이랑 이런 거 만들어서 가져와서 다시 심사를 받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국 1호고 그러니까 전 세계 최초. <laughs> 지금은 운영한 지 이제 좀 몇 년 돼서 저희는 대구 성서공단 쪽으로 들어가 있었고, 아까 이렇게 두 개 사진 비교를 했는데 저희는 사실 지금 광명 쪽으로 옮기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저희가 진짜 많이 도움이 많이 됐었던 건 뭐냐면 처음에 공장 저희가 알아보고 할 때 컨설팅 비용도 저희는 이제 투자를 일부러 받았어요. 해썹을 받으려고 하는 걸로 1억 정도를 투자를 받았고, 그 투자 받은 상태에서도 그 안에서 비용이 안 되겠더라고요. 시설을 다 만들어야 되고 컨설팅하는 것도 비용이 비싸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이런 품목 제조 보고 같은 거를 하시다 보면 너무 모르는 게 많아서 뭐 예를 들면 다류에는 색소를 사용하시면 안 되거든요. 처음에 몰랐어요. 그래서 색소를 썼는데 안 되는 거였어? 약간 이런 적도 있었고, 기존에 예전에 다른 곳이랑 같이 할 때. 근데 이런 것들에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으실 거고, 아까 보셨던 플랫폼도 만드셨는데 저희 때는 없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대표님한테 뭐가 새로운 게 되게 많이 생겼네요 그랬는데, 이런 혜택이 있다는 게 들어와서 실제 보시면 아, 나한테 비용 절감이 어마어마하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실 거예요. 왜냐면 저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 수기로 작업을 했었는데 뭐 20개가 넘는 문서를 매번 매번 생산할 때마다 뭐 예를 들어서 재료 입고될 때마다 쓰셔야 돼요. 근데 이게 엄청난 일이거든요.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사업하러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OEM만 하고 ODM만 해서 제조 납품만 하겠다 보다 내 브랜드를 키워서 내가 내 이름을 알려야지 하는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일 텐데, 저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시간 낭비, 돈 낭비 이런 게 너무 많이 들고 또 다른 인력이 또 있어야 되는 게 좀 항상 저희는 좀 힘들었고, 저희는 사실 나가서 내 공장 차릴 생각이 <laughs> 없어요. 왜냐면 너무 번거롭다는 걸 예전에 저희가 겪어봤고, 뭐 하다못해 수질검사 이런 것까지 직접 다 받아야 된다는 거를 알았을 때 이제 아, 이건 내가 할 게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저는 컴퓨터공학과 <laughs> 출신이고 식품 쪽이랑은 사실은 제조 쪽이랑은 좀 완전히 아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컨설팅 받으시면 아시겠지만 앞에서 공장 짓는 것까지만 컨설팅을 받아요.
그 이후에는 그냥 나 혼자 떨어져 있는 거죠. 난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그럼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 그럼 저도 식품 제조 카페 엄청 돌아다녔었고 물어보면 답변 달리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요. 나는 당장 필요한데. 근데 저희는 이제 어쨌든 같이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막 새벽에도 여쭤보고 답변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고 불시점검 나왔었던 적 있었고요. 그것도 영상 도와주셨고 저희는 현대백화점에서 현대그린푸드에서도 나와서 실사도 받았었고 이런 거 이제 팝업스토어 다니면서 신세계에서도 받았었고요. 근데 이런 게 혼자서는 진짜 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지금도 공동대표가 직접 가서 생산을 저희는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비용적인 제조나 이런 것 단에서 원가가 확 내려가니까 실제로 저희가 투자자분들한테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원가 진짜 낮다. 그 이유 제조하니까. 근데 이렇지 않으면 저희는 솔직히 좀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 뭐 50대 이렇게 나왔지만 저희 아시아나에서도 저희 납품처고 그리고 팝업스토어, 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신세계 다 돌아봤고 전국적으로 다 돌아봤고 필요하시면 벤더 섭외 연결해드릴 수 있어요. <laughs> 이건 뭐 저희가 지나왔었던 길이니까. 그래서 아마 뭐 여기 계시는 분들이 위에 시설 보시면 되게 만족스러워하실 것 같기는 한데 저희는 1호여서 사실 못 받았던 혜택이 좀 많거든요. 아니, 지금 대표님. 그래서 저희가 막 시설 딴 데도 봤는데 아, 이렇게 만약에 저희 한 3년 전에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싶은 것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놓치면 후회하는 기회인 거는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나가서 100번 넘게 다 물어보셔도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100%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저는 3년 동안 한 번도 안 좋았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비용 절감 무조건 된다. 도움 이렇게 24시간 붙어있는 인력 없다. 이건 말씀 확실히 드릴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마 위에 보시고 혹시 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론 뒤에도 계시겠지만 이제 저는 실사례니까 저나 뭐 이상원 대표 중간에 불러서 물어보셔도 저희가 답변 다 드릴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막 자랑하듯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되게 유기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근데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도 입점을 하시면 이렇게 유기적인 관계가 되실 거라서 저는 되게 확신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나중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